안녕하세요. 일등TV 박소장입니다. 오늘 서북구 쪽으로 나왔어요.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의 뒤의 모습인데요. 일단은 여기 현재 위치하고 있는 이곳은 바로 인근이 종축장이 국가산업단지로 변경되면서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인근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저희 주택에서 성환역까지는 약 차량으로 15분 정도 소요되고요. 마찬가지로 성환 시내까지는 15분 정도 소요되겠죠. 천안까지는 20분에서 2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택 개요 살펴드리자면요. 대지 면적은 171평으로 되어 있고 건축물 같은 경우 1930년도에 일반 목구조로 지어진 건물인데 현재 보시면 조금 깔끔해 보이실 거예요. 왜냐면 30년대 건물치고는 리모델링을 몇 번씩 중간중간마다 했기 때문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에는 13평으로 되어 있지만 그거보다는 훨씬 더 큰 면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현재 계획관리 지역 안에 있고요. 향 같은 경우는 정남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당 쪽에 보시면 태양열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죠. 기반시설로는 난방 같은 경우 심야전기 사용하고 계시고요. 수도는 지금 마을 공동 지하수를 이용하고 계신데 이 집 앞에까지는 상수도가 연결되어 있는데 집 안까지는 안 끌어들이셨더라고요. 정화조 같은 경우는 직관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진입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 진입로 모습인데요. 진입로 폭이 그렇게 넓진 않죠? 차량 한 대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 앞에 보시면 시내버스 표지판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조금만 나가시면 조금 더 넓은 도로, 교차 통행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도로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들어오시면 저희 주택인데 주택 같은 경우 담장이 별도로 되어 있지 않아요. 앞쪽에는 사람이 출입할 수 있는 출입 통로가 되어 있고 이쪽 같은 경우는 차량 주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쪽까지 들어오셔서 안쪽까지 주차를 하시게 되면 차량 두 대는 무리 없이 주차가 가능할 정도의 지금 길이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택 측면 쪽인데 측면 쪽에 위에 지붕 형식으로 덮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주차장을 아예 그냥 이렇게 벙커식으로 만들어 놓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택 측면 쪽이죠. 전면 쪽은 저쪽인데 측면 쪽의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사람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 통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조경수로 이렇게 지금 통로를 만들어 놓으셨죠. 이쪽은 완전 조경이죠. 소나무나 뭐 이런 것들 쭉 심어져 있고, 이 반대쪽 같은 경우는 텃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텃밭. 그래서 텃밭도 상당히 넓이가 있습니다. 면적 자체가 꽤 넓기 때문에 성환은 토지값도 상당히 비싼 곳 중에 하나죠. 천안에서는 거의 제일 비싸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성환 안쪽에 이렇게 넓은 토지를 가지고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보면 예전에 배추 같은 거 심으신 것 같아요. 김장하시려고. 이렇게 텃밭이 좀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다는 점, 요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택 전면 쪽 한번 가볼게요. 주택 전면 부분인데 전면 부분 보시면 앞에 자갈로 이렇게 마당을 꾸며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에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옆에 조그마한 비닐하우스 하나 보이시죠? 여기 같은 경우는 텃밭 이용하는 필요한 농기구 보관하는 그런 형식의 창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삽 같은 것도 좀 보이고요. 여러 가지 빗자루나 이런 것들도 좀 많이 보이네요. 뒤쪽 공간이 조그만하게 있어요. 뒤쪽 공간 조그만하게. 그쪽까지 한번 가볼게요. 주택 뒤쪽 후면부 부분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보일러실이고요. 이 뒤쪽에는 옛날에 쓰던 조그만한 창고 모습인데 이런 건 다 필요 없으니까 다 헐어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뒤쪽 공간은 이 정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외부는 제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어서 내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내부 보여드릴게요. 현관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앞에 전실 있고 신발장이 조그맣게 되어 있어요. 중문이 있고 이쪽에도 지금 중문이 되어 있는데 요 앞에 베란다 공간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는 이제 주택 전면 쪽에 베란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폭이 상당히 넓어요. 폭이 2m가 조금 넘을 것 같아요. 폭이 넓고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쪽에 김치냉장고를 두 개나 갖다 놓으셨네요. 지금 보면. 그리고 선반들도 좀 갖다 놓으셔서 적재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앞에가 이제 거실이거든요. 제가 13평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방이 총 3개예요. 방 크기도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 거실 같은 경우 약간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 뒤쪽에 주방 오픈형으로 되어 있죠. 순서대로 욕실부터 한번 쭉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욕실 모습인데 욕실이 굉장히 넓죠. 지금 세탁실이랑 같이 겸하고 있는데 변기랑 뭐 이런 거 보시면 굉장히 넓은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샤워기도 달려 있고요. 안쪽에 뭐 조그마한 욕조나 세탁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집에 비해서 욕실이 확실히 넓습니다. 1.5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타일 상태는 양호하긴 한데 옛날 스타일이기 때문에 한번 전체적으로 리모델링 하면 더 깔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또 방이 시작되는데 바로 왼쪽에 있는 방, 첫 번째 방입니다. 현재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래서 이쪽에 장롱이 쭉 들어가 있고요. 침대 옆에 매트까지 깔아 놓으셨네요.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옛날 스타일의 장판, 도배 이런 거 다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전구나 전체적인 리모델링은 필요한데 구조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큰 첫 번째 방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 바로 옆쪽에 있는 주방 모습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 싱크대 일자형으로 되어 있죠. 지금 오래된 보여요. 싱크대 같은 경우는 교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환기창이 약간 위쪽으로 달려 있다는 부분, 요것도 참고하시면 되고, 앞에 식탁 조그만한 거 있고요. 대식구는 조금 무리여도 두 분이나 세 분 정도 사시기에는 딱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양문형 냉장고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방이 장점인 것 같아요. 방이. 이쪽 두 번째 방 모습인데요. 두 번째 방도 안방만큼 좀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도 좀 큰 거 들어가 있는 옆에 뭐 소파라든지 탁자 이런 거 들어갈 정도로 좀 공간이 좀 넓어요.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어요. 옛날 주택이 좀 이렇게 방들을 크게 뺐죠. 이렇게 두 번째 방이고요. 그 옆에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 모습인데요. 여기도 역시 방은 좀 널찍해요. 침대 옆에 공간 보시면 상당히 많이 남는 것들을 보실 수 있고요. 뒤쪽에 장롱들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죠. 방마다 방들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다. 요거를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외부에 이어서 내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 같은 경우는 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옆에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온다는 점, 그래서 개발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지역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에 텃밭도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죠. 평택 왔다 갔다 하기도 수월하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빠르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